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부속 길한방병원입니다. 오늘은 한방비만학회가 만든 몸과 마음을 가볍게 정화하는 차, 가볍다 차의 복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볍다 차는 일반적인 티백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무색소, 무방부제, 무카페인, 무첨가물의 4무 티백으로 안전하게 만들어진 차입니다. 하루 2팩씩 물 대신 하루 1리터의 물을 보다 맛있게 효과적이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입니다. 가볍다 차를 더 맛있게 드시기 위해서는 뜨거운 물에 우릴 때는 3분, 미온수에 우릴 때는 1시간, 냉수에 우릴 때는 8시간 동안 차를 우리시면 됩니다. 기타 안내사항입니다. 가볍다 차는 한방비만학회 다이어트 연구소가 만든 차로 100% 순수 국내산 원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실험 결과상 염증 지표와 간 기능이 호전되었고 임상연구에서도 해독과 붓기 제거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Q&A입니다. 가볍다 차를 잘 마시는 방법이 있을까요? 물 대신 수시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만 늦은 밤에는 살펴가며 섭취하십시오. 하루에 어느 정도 마시는 것이 좋을까요? 가볍다 티백 1개당 물 500cc씩, 하루에 티백 2개, 총 물 1리터를 권장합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는 편안한 방법으로 전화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